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뭐가 많죠. 물건이 뭐냐면 엘프에서 다이버 이만 D 이만 ST 제품을 이제 정상 출시하기 전에 펀딩 예약이라는 걸 제도, 제도를 실행합니다. 그때 펀딩 예약 때 구매하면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펀딩 일 차 예약 때 해가지고 오늘 물건이 도착해가지고 언박싱하는 거예요. 보면 이게 가방도 있고 배터리도 있고 충전기도 있고 다이버 이만짜리 있고 핸드그립이 있는데, 먼저 이거는 좀 이따가 하나하나 테스트 하고요. 이 가방이 기존에 이 배터리 가방이 이천십구 년에 처음 나와가지고 어 이번에 펀딩하면서 가방 놓은 거에서 놓은 데서 약간 개선이 좀 됐어요. 그 이 제품이 작년에 출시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하고 이제 약간 차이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게 이제 택도 안 뜯었어요. 작년에 구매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배터리가 이번에 이제 다이버 이만을 출시하면서 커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변경이 좀 됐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어디에도 해루질 할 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야광띠가 없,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 제품은 딱 보자마자 뭐가 보이죠? 가장 큰 변화가 이 부분입니다. 야광, 야광띠가 들어갔다는 거. 이제 조끼에 같이 일체화 돼가지고 안전에 상당히 신경 썼다는 거 좋은 거죠. 이 부분은 진짜 개선 잘했습니다. 많이 이 부분은 칭찬해드리고 싶은 부분. 진짜 해루질 하시는 분에게 안전에 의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해, 개선했다는 거는 어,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또 가방 부분은 다른 건 없어요. 기존 제품하고 크게 바뀐 거 잘 모르는데, 여기 배터리 가방 크기가 기존 거보다 이 부분이 좀 많이 길어지고요. 두 번째, 전에는 이거 자크 타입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자크 타입이었는데 이번에는 버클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이 크게 이제 변한 부분이에요, 가방. 근데 마감은 전에 거하고 별 차이 없어요. 이 두 가지 특이하게 바뀐 거 말고는 원단이 좀 약간 전에 거하고 약간 틀리다는 느낌, 그 정도입니다, 가방은. 근데 이제 가방 중에 가장 좋았던 게 이번에 신형 나오면서 다이버 하면서 이, 이 조끼만 또 이제 별도 판매하는데 이 조끼 바꾸면서 많이 보강됐다는 거, 안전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 이 부분은 되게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배터리입니다. 이 배터리 보여드리기 전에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엘프 이 제품 나오기 전, 전까지 최고 용량의 배터리였습니다. 근데 이 배터리가 단점이 이제 침수든가 안 그러면 요쪽에 이제 물이 침투하면 요로 단자가 이 부분을 육각 렌치만 풀면 바로 배터리 부분까지 침투가 돼가지고 배터리가 사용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두 분 잘못 관리하면. 근데 이번 제품은 용량도 오십 암페어 넣어놨고 이건 삼십오 암페어지만 삼십오 암페어 또 이 타입으로 다 바뀌었어요. 뭐냐면 에이에스 쪽에 좀 더 좋고 물 이제 단자 부분이 문제가 생기도 배터리하고 접촉 안 될 수 있도록 보강 작업이 됐고 디자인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 제품인데, 오, 크죠? 오, 기존 제품보다 사이즈 길이 또 길어졌지만 전체적으로 원형 이 파이 더 커졌어요. 어, 기존 제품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저도 처음 봅니다. 요 위에 다이 쪽에 보면 구십팔 어, 밀리미터입니다. 구십팔 밀리미터. 근데 이 부분에 지금 바뀐 거는 맞네요. 확실히 커졌네요. 십일, 십일 점 삼 정도 됩니다. 이게 구십팔, 십일이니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 미리, 십오 밀리미터 정도 좀 파이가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어우씨, 이거는 우리가 안 풀릴 것 같은데, 공구 없이 손으로는 이게 안 풀릴 것 같아요. 근데, 어씨, 안 풀리네요. <laughs> 이 부분이 이제 접촉 배터리하고 이 케이블하고 접촉할 수 있도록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단자 부분에 물이 유입되더라도 배터리까지 물이 침투 안 하도록 개선이 된 제품입니다. 어, 이 부분은 개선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마음에 들어요. 또 이제 제가 이거 설명하면서 이쪽에나 사진을 올릴 수도 있지만 사진에 먼저 제품 출시하기 전에 이 부분을 공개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 상당히 개선을 잘했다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 기존 삼십오 암페어짜리 하우징도 아, 매거진이 하는데 하우, 저는 하우징이라고 쓰, 쓰는데 이 타입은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 타입 제품은 이제 구매를 못 하겠죠. 그래서 다 이게 다이버 백오십 미터까지 방수가 되도록 제작됐고, 이 단자 부분에 고질적인 이제 에스 문제 걸릴 수 있던 부분은 이번에 케이스 하우징을 바꾸면서 개선을 이 부분도 상당히 잘했습니다. 그리고 용량이 오십 암페어짜리 있고 삼십오 암페어짜리 있고 그 밑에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다이버 이만을 설라니까 오십 암페어는 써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 배터리하고 같이 주문했습니다. 참고적으로 협찬품은 아니, 아닙니다. 펀딩 때 저 돈을 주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배터리 기존 제품하고 이렇게 보면 많이 바뀐 거 잘 모르고 배터리만 용량 바뀌고 원형 이제 파이가 좀 커졌다는 그 정도인데, 실제적으로 가장 눈에 안 보이고 우리가 오픈을 지그가 있으면 오픈하겠지만 이 부분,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바뀌었어요. 기존에 이 단자 가지고 물 유입될 수 있는 부분은 배터리까지, 그냥 배터리 사망할 수 있는 부분은 보완을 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디자인 바꾸면서 기능적으로 많이 보완했다는 거 상당히 칭찬하고 싶죠. 그 부분은 좀 상당히 잘하신 부분이, 특히 다이버 이제 물속에 들어가신 분에게 이 부분 이제 분리 건조 완전 다, 다 한 다음에 분리해야 되는데, 그것도 급하신 분 분리하면 여기로 물이 역류가 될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잘해서 좋게, 진짜 좋게 개선이 됐습니다. 어, 여유분 오링이 있다고 했는데 못 찾겠네요. 어디 있는지. 그거는 제가 못 찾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여기 여유분 오링을 안 줬어요. 근데 이번에 하도 사람들이 많이 요청하니까 여유, 여유분 오링까지 같이 보내주신 거 알고 있는데 어, 저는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배터리는 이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참, 배터리하고 이 가방하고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 조립도 해봐야죠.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충분히 넣어보고 샘플 작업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잘, 어, 잘 들어가네요. 어, 들어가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어, 사이즈가 완전 저스트입니다. 저는 사람마다 좀 생각 차이 수가 있는데 보기에는 기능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보기에는 전에 자크 타입이 더 좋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약간 해봅니다. 이런 끈 같은 거 넣지, 어, 세팅하고 나서 지저분하신 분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가방인데 저는 이렇게 서, 어, 끈을 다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깔끔하게 잘라 가지고 여기 실밥 있죠. 이런 부분에 실밥을 다 꾸몄습니다. 바늘 가지고 이렇게 선이 지저분한 게 없잖아요. 이것도 웬만하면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방 같은 끈 이렇게 남는 부분은 다 단도리 하시는 게 자기 몸에 맞게 하면 이 물속에서 너지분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없어지지 않, 않을까 싶어요. 저는 기존 제품에 이렇게 야광이 없다 보니까 제가 사용하는데 이렇게 이제 수중 집어등을 달아가 사용했습니다. 이때 배터리가 이제 마무리 됐는데 요거는 뭐냐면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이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거. 처음 오면요, 일팔육구공 분들은 리튬이온은 공청전압으로 보통 옵니다. 그래서 물건 받으면 무조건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답터입니다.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와 투 핀 이걸 연결할 수 있도록, 이게 충전할 수 있도록 이런 아답터가 같이 옵니다. 만약에 없으신 분은 별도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립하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꼽아 가지고 충전 잘 되는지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 다 했으면 이 부분 꽂고요. 충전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이렇게 빨간불이 나옵니다. 어, 이게 이제 충전이 다 되고 나면 이 부분이 녹색이 들어옵니다. 이 부분이 그러면 충전이 다 된 겁니다. 녹색, 녹색이 들어오면. 그러면 지금 금방 꼽았다 뺐잖아요. 그러면 제가 공청전압으로 물건이 온댔잖아요. 그러면 전압이 얼마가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십, 십 점 칠, 리튬이온은 십 점 육에서 십 점 팔 사이로 해가지고 전기, 어, 충전돼 가지고 오거든요. 그게 공장 출하할 때부터 배터리가 그렇게 어, 삼에서 구성하게 되면 공청전압이 한 십 점 육에서 십 점 팔 사이가 됩니다. 그게 정상적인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그게 배터리가 한 절반 정도만 충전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반 정도가 돼 있는 게 스토리지 모드 해가지고 보관 모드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달 이상 사용 안 하실 때는 자기 리튬이온 충전지 배터리가 소중하잖아요. 그러면 십일 볼트에서 한 그냥 간단하게 십일 볼트 주변으로 해가지고 충전을 해놨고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 부분 참고하십시오. 자, 배터리까지는 이제 다 오픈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다이버 이만 오픈해 볼게요. 자, 마지막 다이버 이만입니다. 그 전에 핸드 그립, 핸드 그립도 같이 오는데 핸드 그립이 인기 됐고 쪼을 수 있는 또 육각 렌치하고 볼트가 있죠. 길이가 되시죠. 저 영상에 보면 이, 이거 리뷰 언제 해줍니까 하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자, 오픈해 볼게요. 가방이 참 고급집니다. 고급 가방이, 아, 가방이나 종이 박스가. 그 안에 보면 다이버 헤드 이만 보관할 수 있는 집이 다시 있죠. 헤드, 가방끈, 요게 오링이 있네요. 아, 여기 있었습니다. 오, 묵직하네요. 묵직하네요. 그리고 엑스에이치피 삼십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네 발이 들어가 있어요. 엑스에이치피 삼십오입니다. 이 엘이디는 들어가 있고, 이제 핸드 그립을 먼저 오픈한 이유가 장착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착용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오른손에 찰 거다, 왼손, 왼손에 찰 거다 해가지고 이 방향을 요쪽이나 반대쪽 이렇게 돌려가지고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 이 부분하고 요 엘프 글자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립한 다음에요, 이 같이 온 이 제품 그냥 과감하게 볼트 두 개만 쪼아 주시면 됩니다. 쪼아줬죠. 뭐 이거는 교체하는 방법이 되게 쉽고 핸드 그립은 소모품이다 보니까 사용하다가 다 되면 핸드 그립만 사가지고 다시 교체하시면 됩니다. 일반 분들은 충분히 쪼아줬습니다. 근데 이 사용하다 보면 데미지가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캡이 팝니다. 이 엘프에서 파는 거 아닙니다. 다른 분이 판매하는 거 이 제품을 또 한 개 샀습니다. 여기 캡을 세워주기 위해서 자기 장비도 소중하니까 인슈 캡 세웠습니다. 데미지 안 가도 잘 됐네요. 잘 만드셨네. 이 캡 만드신 분도 장착 잘 되네요. 장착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 이까지 장착했습니다. 좀 이따가 디 구천하고 비교, 아, 다이버 구천하고 비교할 겁니다. 자, 다이버 이만하고 다이버 구천입니다. 차이가 상당히 나죠. 차이는. 근데 밝기는 오늘 바다 가가지고 바로 테스트 할 거예요. 이 영상 등록할 때는 좀 늦어질 건데 오늘 바다에서 바로 테스트 해보고 어떤지 영상을 첨부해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가기 전에 이게 작동이 잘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불 들어왔습니다. 최고 이제 끄고 일 단, 이 단, 삼 단. 오, 다이버 구천보다 밝다 느낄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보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 백면에 항상 영상은 투과하잖아요. 이번에는 안 하고 바닷가에서 멀리 비춰가지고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바다에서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다에서 고! 테스트 하려는데 해루질 하시는 분이 스킨 여섯 분이 있어요. 지금 여섯 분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지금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이버 이만 약불, 중불 가장 큰 거 강불, 다이버 구천 약불, 중불 가장 강한 불빛입니다. 다이버 약불, 다이버 구천 약불, 이만 약불, 이만 중불, 다이버 구천 중불 비교되죠? 구천 가장 밝은 거하고 다이버 이만 가장 중불. 보면 중불에서 주변광하고 전체 집중광 넓이는 다이버 이만이 좋은데 중심도 밝기는 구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이버 최고 밝은 거 이만. 이만을 손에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일단 물속에서는 테스트 안하고 물 밖에서만 지금 비추고 있는데 최고 약불로 지금 비춰보는데 또 제 느낌에는 다이버 육천하고 좀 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당히 밝아요. 진짜 약불만 해도. 강불 가지고 주변에 이제 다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강불입니다. 지금부터 수중에서 테스트한 겁니다. 영상 테스트는 한 시간 이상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그 시, 시간으로 천천히 보여드릴 수가 없어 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고배속으로 좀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면 다이버 구천하고 다이버 이만하고 동시에 지금 양쪽에 착용해 가지고 한 시간 가까이 테스트 했습니다. 영상 보시면 대충 어느 정도 어떤 게 다이버 이만인지는 표가 나죠. 어, 제가 느낀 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날 다이버 구천은 집중광이 좋아요. 좋고 어, 다이버 이만보다는 빛은 어두워요. 근데 다이버 이만은 집중광도 좋지만 주변광이 좋았어요. 그리고 확실히 다이버 이만이 더 밝기는 밝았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음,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한, 한 시간 정도 지금 비교하면서 계속 테스트하고 문어 탐색을 한 게 아니고 빛을 보면 한 군데 집중이 돼 있잖아요. 돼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계속 저만의 테스트 한다고 계속 한 시간 가까이 물속에서 테스트 했어요. 이날 해루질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단가 잡을 생각을 안 하고 중간에 나오겠지만 도치 한 마리 외갈고리가 잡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두 개 들고 있을 때는.
그리고 나중에 한 개짜리가 자주 보일 때는 다이버 구천 가지고 해봤어요. 근데 한 개짜리 할 때 두 개, 어, 다이버 이만짜리 켠 이유가 깊은데 있을 때는 다이버 이만을 켜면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그것 때문에 했는데, 어, 다이버 이만이 가장 좀 제가 했던 게 헤드가 크다 보니까 중량감이 좀 느껴져요. 이 부분이 최고 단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만큼 빛이 밝게 만들라니까. 음, 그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성비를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다이버 이만은 완전 고가 라인이잖아요. 뭐 그런다고 다이버 구천이 저렴한 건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음, 밝은 거 좋아하시고 주변광을 좋아하시는 분은 다이버 이만 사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나는 가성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밝고 서는데 좋다면 다이버 구천이 엄청난 인기가 좋은 이유가 있죠. 손목에 그렇게 무리, 남자 같은 경우 무리가 안 가고 사용하는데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선택은 본인의 몫이에요. 끝나고 다이버 이만을 산다고 후회하는 거 그런 건 없어요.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상당히 좋았고. 근데 풀 세트가 칠십만 원 비슷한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칠십만 이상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금액이. 왜냐하면 저는 펀딩할 때 다 샀을 게, 다, 다이버 구천이든 다이버 이만이든 다 펀딩할 때 샀기 때문에, 음, 그 부분을 좀 생각하면 뭐 선택 본인 몫인데 엘프에서 최고 라인의 제품이다 보니까 그만큼 돈 가치는 해요. 이게 선택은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조금 전 영상에서 도치 잡는 거 나왔죠. 자, 그거 좀 있으면 어, 문어 잡는 영상이 나올 겁니다. 지금도 보면 계속 보면 표가 나잖아요. 둘 다 광어만 테스트했어요. 정확하게 딱 화면으로 봤을 때 확실히 다이버 이만이 밝고 빛이 빛 기둥이 하나잖아요. 그리고 주변광이 상당히 밝다는 게 표가 납니다. 돈 투자한 만큼 좋은 제품이에요. 그럼 이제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되겠죠. 그거 좀 이따가 제가 이날 테스트하는 운이 좋아가지고 피문어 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잡았어요. 어, 그 영상을 이게 테스트한다고 고프로 가지고 찍었는데 아, 아까 깨실이 배터리가 남, 이제 두 번째 포인트 가서 잡았는데 배터리가 남아 있겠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잡는 영상 못 찍었어요. 지금 요 화면에 보면 문어, 돌문어 잡는 겁니다. 그 옆에 분이 초보분인데 잡아봐 하고 했는데 그 수심층을 잠수 못 해가지고 결국은 제가 대신 잡아주는 건데, 문어가 어디에 있고 어떻게 숨어 있다는 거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음, 그냥 보시라고. 배가 아프겠죠? 예, 돌문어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지금 하다 보니까 돌문어가 물속에 있어 가지고 제가 잡는 영상입니다. 어, 이게 한 팔백 그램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 돌문어입니다. 아, 피문어입니다. 오 킬로그램짜리. 사 점 팔팔인가 그랬을 겁니다.
다른 데다가 들어야겠다. 누가 여기다 봐? 응.
자,
오 킬로그램 조금 안 된다.
사 점 팔.
아깝죠. 오 킬로그램가 안 됐죠.
아, 아깝다.
이게 그날 자, 잡은 거 최고 큰 중량입니다.
쳤네, 십.
십 킬로그램짜리.
예.
어, 이거 잡을 때 상당히 수심층에서 잡았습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